C-타입 규격에 대해서 주문 방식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제가 비더블유에이치 값을 지정을 해놨는데 이 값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됩니다. 뭐 저는 B 값을 천오백으로 했지만 여러분들이 필요한 사이즈가 이천이면 이천, 뭐 천이백이면 천이백 이런 식으로 정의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어, 작용, 어, 적용 방식은 지금 삼공삼공을 기준으로서 우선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B의 폭은 최외곽에서 최외곽까지의 폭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각 삼십 밀리미터와 삼십 밀리미터를 제외하면 전체 육십 밀리미터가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천오백에서 실제적인 우리 재단 길이는 천사백사십이 됩니다. 그리고 W도 보게 되면은 전체 폭이 구백이지만은 각각 사이드 부분에 삼십 밀리미터와 삼십 밀리미터가 빠져서 육십 밀리미터가 빠지는 팔백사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H는 아래쪽에 코너 블락이나 그 로우 부분이나 up, low 부분에 코너 블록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전체 높이에서 여기에 있는 삼십 밀리미터만 제거를 해주면 칠백칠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이 부분에는 풋 베이스를 다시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건 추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이 부분의 수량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의 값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될 거고 수량이 네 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W의 값은 하나, 둘, 세 개가 됩니다. 세 개가 될 거고, 그리고 H의 프로파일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사용되는 부품들을 보게 되면 스마트 코너블럭 삼공삼공 세 방향 어퍼 방향이 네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스마트 조인트 브라켓 삼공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섯 개가 되었죠. 자, 이렇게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어, 물론 이제 그 프로파일 사공사공용에서는 각각 코너 부분에 팔십 밀리미터를 빼고 H 부분에서만 사십 밀리미터를 제외하면 똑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코너 블록의 브라켓의 사공사공 세 방향 어퍼 방향이 네 개이고 스마트 조인트 브라켓 사공용이 여섯 개로서 작업이 됩니다. 이 기억을 해두도록 하시고요. 만약에 그 알루미늄 풋 베이스를 밖에 안 쓴다 그런다면 풋 베이스 제외하는 그 스마트 풋 베이스 bracket 삼공삼공이 각각 코너 부분에 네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풋 베이스가 네 개가 들어가게 되고요. 똑같이 스마트 풋 베이스 사공사공 bracket이 네 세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풋 베이스가 또 네 개가 들어갑니다. 만약에 이쪽 부분, 즉 아래쪽에 풋 베이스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쪽엔 탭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탭을 낼 필요가 없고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풋 베이스를 leveling foot을 장착을 하려고 한다면 아래쪽에도 삼공삼공일 경우는 육 밀리미터 탭과 사공사공일 경우에는 팔 밀리미터 탭을 내어서 아래쪽에 풋 베이스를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